9월까지만 받을 수 있는 혜택 등록하셨나요? 쿠폰과 영상 쿠폰 한 달마다 20만 FV, 손흥민 유니폼 기프트 카드까지 꼭 놓치지 마시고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저기 지금 있는 현재 더기오라는 친구의 계정에 들어왔고요. 옛날에 게임을 하다가 월드컵 때 이때 열심히 하다가 이제 게임을 접었다가 지금 오랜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.
와, 저는 이 로고가 없습니다. <laughs>
완전 옛날부터 한 유저야.
지금
PS 2020 공격 모드 월별 챔피언 전용 로그 막 이런 것도 다 있고 한 그런 분이고요. 지금 현재 보면은 23, 24, 25가 비었지. 이동안 접었다가 다시 돌아온 우리의 유저가 되겠습니다.
딱 내가 시작할 때 접으셨네.
그래서 일단 이 친구가 들고 있는 게 뭐냐면 18개에서 뭐가 나왔게?
설마 이삭?
요케 오진.
아, 까비.
야, 오진이 나왔다니까?
<laughs> 아, 까비. 아, 일단 나는 못 맞춰가지고. 아, 요케 아니면 이사크 생각했는데.
자, 아무튼 얼토츠 요케 오진이 나오면서 지금 현재 공격 자리에 요케가 있습니다.
<laughs>
요케 오진을 준비해서 이제 저에게 맡겨준 거는 뭐냐? 영미터 미니 스쿼드를 해달래요. 본인이 지금 현재 TP를 만들어 왔는데 0m랑 선수 구성을 똑같이 해달라. 근데 시즌은 다르게 해달라.
굳이 그런.
<laughs> 그래서 0m와 같은, 0m와 같은 라인업으로 약간 미니 0m를 만들어달라 라고 요청이 왔습니다. <laughs>
너와 나는 이걸로 하나가 된다.
그렇지, 그런 느낌인 거지.
<laughs> 와, 누메 써야 돼. 으아!
자, 일단 앵테버버는 기본입니다.
우에! <laughs> 야, 진짜 이걸 쓴다고?
<laughs> 심지어 얼토츠 누메노진도 뽑았었어, 이 계정에. 근데 팔았지. 자, 그 다음에 요케에다가, 원래대로면 몰이잖아.
이랑? 아, 그치. 원래대로면 모르지.
정상적인 방향으로 찾으면 몰입니다.
근데 지금은 다 비정상이 됐잖아.
<laughs> 일단 찍어보죠. 그 다음에 자, 굴리트죠.
그래.
예, 이쪽에는 굴리트입니다. <laughs> 약간의 시즌에 대한 좀 변화가 있어야 돼요.
아, 그치, 그치. 그래. 아, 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
예.
있어야지.
그 다음에 로드리가 있겠죠. 예. 근데 만약에 돈이 모자르면 이제 다른 로드리로 좀 가야 된다라는 거.
그러면 얼토티 로드리가 더 쌉니다. <laughs>
그 다음에 내가 원래 왼쪽에 누구였지?
덕배?
소크라랑 더브라이너잖아.
와, 진짜 어렵다.
아니면은 그냥 진짜 그냥 나랑 똑같은 독배를 넣든지. 그 다음에 마르코스 요렌테.
<laughs> 그쵸.
이거는 다른 시즌을 쓸 수가 없죠.
그쵸, 그쵸.
자, 그 다음에 마르케스.
와, 여기 경찰들이 모여있네. <laughs>
<laughs> 아, 후뱅디아스.
별디아스는 그냥 써도 되겠다.
성 진짜 잘 나오니까.
괜찮아, 괜찮아. 와, 그래도 한쪽이라도 살려서 다행이다. 와.
도대체 골키퍼를 누굴 넣어야 돼요, 근데?
고르세요. 10조를 쓴 쿠르투아냐, <laughs> 8조를 더 쓴 반데사르냐.
아, 그래도 좀 시즌을 내려야 될 거 아니에요. 너무 같으면 좀 이상하잖아.
그래, 저거 좋아.
이렇게 하면 약간 미니 영미터. 맥토미나이 전에 다 못 썼냐? 아, 얼토티 링엄이랑 발베 왔다 갔다 했네. 그라벤이네. 맞네. 그럼 2025년에 0m를 만약에 여러분이 정해주신다면 저기다가 누굴 넣는 게 맞아요?
아씨, 헷갈리네. 그 찰신이지? <laughs> 솔직히 제일 임팩트 센 거는 찰신이긴 해.
요쪽에는 뭐가 들어오는 게 맞아요? CAM. 2025년에 0m를 상징하는 카드가 있네.
이거 말고 저를 상징할 수 있는 라인업이 있나요?
좋은 추억이 있는 스쿼드가 아니라 아픈 추억이 있는 스쿼드.
<laughs> 찬신 원태 붙어줬지, 로드리 원태 붙어줬지, 요렌테 3트, 디아스는 내가 항상 좋아했고, 마르케스 굴리트도 진화 잘 된 편이었고, 모리가 좀 속썩이긴 했지만 결국에 나의 약간 아이덴티티였지만 왼쪽 디아스들이 문제네.
아 진짜 왜 <laughs> 맨날.
이런 느낌이 될 것 같은데요? 와, 근데 문제가 뭔지 알아요? 질주 질주 안 오름 안 오름.
와.
마르케스를 어떻게 해야 되나? 마르케스를 아니면 수비 마스터로 가야 되나? 그나마 수비 마스터가 가속이 올라가니까 그나마 일단 이거를 넣어놓자.
아씨 갑자기 기분이 확 나빠지네. 씨. <laughs>
일단 그리고 모리는 웬만하면 돈 되면 이거 가고 싶거든?
아 이거 진짜 좋더라.
좋지.
어.
그래서 일단은 진화도 어느 정도 우리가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일단 구매를 좀 걸어보겠습니다. 필수 카드들부터 영미터 라인업에서 빠질 수가 없는 카드들부터 일단 구매 대기를 좀 걸도록 하겠습니다.
그치.
자, 미니미터
와 진짜 없네. <laughs> 사라져 빨리. <laughs> 아씨 짜증나네. 아.
로드리랑 그 다음에 차라놀루도 강화 많이 내려왔잖아. 야, 1700밖에 안 하는구나.
야, 와 이건 그냥 오진 사는 게 낫겠는데?
136 오진에 7천억?
이거는 맞아.
자, 가장 중요한 카드죠. 예. 누누 멘데스 없으면 안 돼요. 누맨을 그냥 이 시즌으로 하지 말고 이걸로 할까? 아니 왜냐면 이렇게 하면 얘가 좀 깔끔하거든.
아 그래 이렇게 하자. 그럼 칸토나도 별로 가자.
앵테보버가 낭만이라고? 우리 두 명만 쓰자.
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진짜. 설마 나도 써야 돼?
오, 당연하지. 그냥 이거 사는 게 맞는 것 같은데.
아 근데 이거 진짜 싸. 많이 싸졌어.
137 오진에 1조면 그럼 지금 우리가 사야 되는 게 이렇게 5명에다가 지금 모리도 안 걸었거든? 월토츠랑 이거는 챙겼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아쿠아로 챙기면 되거든? 아쿠아 인페르노? 왜냐면은요 여러분 이게 다 끝나요. 토츠별 글로리 다 끝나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키면 라그나 아쿠아로 켜야 되는데 아쿠아가 좀 더 현실적이죠.
그치.
여기는 대충 한 6진만 걸어놓을까 일단?
그래. 솔직히 저거 7진 된다고 좋아진다고 보장 못해. <laughs>
아니 얘가 결국 상징 카드라서 뺄 수가 없어. 500억밖에 차이 안 난다. 이거 사자. 로드리만한 상징 카드가 없는 것 같아. 작년 12월부터 지금 9달 동안 써왔잖아.
그치. 로드리는 못 빼.
일단 이렇게 걸어보고. 그러니까 왜 나랑 그거 연이 있는지 모르지.
모르지.
눈은 얼마나 길게 느껴질까. 일단 모리를,
아 어렵다 이게. 아 근데 모리 사면은 너무 너무 빡세긴 한데.
근데 격수 133은 이제는 좀 늦은 거야. 어차피 매물도 없네. 사자. 사고나 생각하자. 후신 어차피 배지 안 켜지잖아. 3진만 써. 그리고 남는 돈으로 차라리 굴리트랑 요렌테랑 로드리랑 이런 애들을 붙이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그치 그게 맞지. 그게 맞지.
자, 일단 절반 정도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디아스, 로드리, 칸토나, 모리엔테스. 와, 약간 진짜 내 라인업 같긴 하다.
예쁘긴 하다. 어우, 진짜 좋아하는 사람 아니면 전 절대 이렇게 안 쓸 것 같아. <laughs> 진짜 누구 생각날 것 같아가지고 게임 돌릴 때마다.
아, 일단 성능은 보장이 돼 있잖아요.
그치 성능 보장돼 있죠.
자, 일단 구매대기 다 걸어놨고요. 요렇게 해서 일단은 스톱해놓고 일단 팀평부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쵸 그쵸.
다른 애들도 좀 구매가 됐나?
오. 자, 이렇게 해서 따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틀 영미터 팀. 자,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야, 이거 완전 영미터 팀 아니냐? <laughs> 네, 일단 0m랑 완전 똑같이, 예, 완전 똑같이 만들어 놓은 상황이 되겠습니다. 아, 내가 어제 쿠르투아를 안 샀구나. 반데사르로 할까요? 아니면? 나 반데사르도 샀잖아? 저를 떠올렸을 때는 쿠르투아가 제일 크게 떠오릅니다. 그럼 쿠르투아로 갑시다. <laughs> 아, 별쿨투로 갈까? 아, 근데 가격 차이가 없어서 이럴 거면은 그냥 이거 하는 게 낫다고 난 보거든? 매물 근데 구해지냐고? 아, 걸면 구해지지 않을까? 그래도 이거 하나 사주도록 할게요. 대충 이 정도로 찍는 때릴까? 잠깐만요. 대충 이 정도로 한번 찍는 때려보겠습니다. <laughs> <laughs> 찍는 때려야 되는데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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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그렇지. 야, 여기서 딱 끝내자. 샷! 개판이구만. <laughs> 자, 일단 굴리트 오지 만들었고요. 로드리 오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왜 그럴까? 그렇지! 아, 근데 밑에 등급 진재가 쓸데가 없다. 지금 보니까 약간 밑에가 좀 쓸데가 많이 없네. 134, 134, 135, 138. 내가 봤을 때 이거 찍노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라인업에 들어온 카드 중에서 칸토나가 오버롤 제일 높은 거잖아요. 제가 봤을 때 이거 사진 이걸로 찍노 때리는 게 맞아. 이러다 보면 붙거든. 한 번, 두 번. 아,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 <laughs> 잠깐만, 내가 1.5칸까지는 그러려니 하겠는데 저거는 한 칸은 좀 아닌 것 같은데? 사람이 이렇게 정직하게 살아야지. 정직! 그렇지! Yes! Nice! 샷! 크리티컬? 까비! 결국에 이렇게 해서 리틀 영미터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투톱에다가는요, 원래 0m가 좋아하는 모리와 요케레스를 배치해놨고요. 그 다음에 양쪽 CAM에다가는 칸토나와 굴리트, 0m를 상징하는 칸토나와 굴리트고요. 그 다음에 또 0m를 상징하는 디자인이라고 그러면 별 디자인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별 3명을 넣었고요. 나머지 별들은 0m를 상징하는 누멘과 디아스, 그 다음에 중앙에는요 2025년 1월에 0m를 상징하는 찬원루 로드리, 그 다음에 이터널 마르케스를 계속 2025년 내내 사용해왔기 때문에 마르케스를 배치해놨고요. 라이트백에다 요렌테로 배치를 시켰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의 리틀 영미터 팀 마무리하겠습니다. 야, 이걸 한번 써볼까? 궁금하다. <laughs> 그러니까 컴퓨터 데이터한테 감정을 막 그렇게 쓰지 말어. 그렇지, 까비. 야, 아니 모리 위치 선정은 진짜 그냥 개타급인 것 같아요. 아니 모리가 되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 쓰면 쓸수록 느끼는 거지만 모리만큼 AI 괜찮고 off the ball move 좋으면서 피지컬도 나오면서 개인기 5성이면서 이런 카드가 진짜 없는 것 같아. 여기서 한번 접어주면서 그렇지. 와, 여기서는 한번 이렇게. 야, 와, 진짜 개사기다 씨. <laughs> 진짜. 이제 저희 방송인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성능이 가장 좋은 애들은
아, 머리 팔진 개마렵다!
요렇게 해서 리틀 영미터 팀 마무리하겠습니다.